안녕하세요. 부자오빠입니다. 지금 저녁 6시 15분 정도 됐는데요. 이거 벌써 세일 기간이 끝난 건가요? 오늘 줍줍하려고 제가 좀 환전을 좀 해놨는데 세계 증시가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. 거의 다. 사실 저번 주까지만 해도 뭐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, 뭐 미국 채권 금리 이런 것들이 항상 화두가 됐었는데 저번 주 금요일이었죠. 갑자기 오미크론 변종이 등장하면서 미국 증시가 거의 초토화가 됐었거든요. 3대 증시가 2% 넘게 다 빠지는 바람에 야, 이 정도면 오늘 국내 증시도 완전 폭락하겠다 싶었는데 오늘 의외로 방어율이 꽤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싱겁게 끝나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뭐 세계 증시를 봐도 거의 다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미국 증시, 지금 프리장이 이미 개장을 했거든요. 보니까 거의 다 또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맨 위에 디렉시온 데일리로 시작하는 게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3배로 추종하는 SOXL인데요. 4% 넘게 급등하고 있고 엔비디아 2.25%, 그 다음에 불주라고 해서 미국 초우량 15개 기업의 3배 레버리지로 투자하는 또 ETF가 있는데, 이건 ETN이죠. ETF가 아니고 역시 2.7% 정도 급등하고 있습니다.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0.9%, 아이셰어즈 반도체가 이제 SOXX라고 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인데 얘도 지금 0.5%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인베스코 QQQ, 이게 바로 나스닥 100을 한 배수로 추종하는 ETF인데요. 1% 넘게 지금 상승하고 있죠. 그 다음에 메타 플랫폼스, 페이스북입니다. 페이스북 0.7% 상승 중이고 테슬라 거의 3% 가까이 급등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전반적으로 미국 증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물론 아직 정규장이 개장하진 않았지만 프리장에서 이 정도 상승폭이면 일단 유의미한 반등장은 나와졌다고 보는 게 맞겠죠. 그리고 미국 증시뿐만 아니고 지금 세계 증시도 전반적으로 흐름이 괜찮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또 참고해야 될 게 공포지수라고 해서 이 VIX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건 말 그대로 공포지수니까 이게 너무 높으면 사람들이 지금 겁을 먹고 있다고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고, 지금 마이너스 12% 정도 급격하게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. 사람들의 심리가 안정되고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금요일에는 48%인가 엄청나게 급등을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주말 끼고 첫 개장일인데 벌써부터 12%가 빠졌습니다. 뭐 아직 속단할 수는 없지만 지금 세계 증시 그리고 미국 프리장 빅스 지수까지 봤을 때 확실히 시장이 저번 주 금요일에 비해서는 급격하게 안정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주식하는 입장에선 정말 다행이죠. 물론 오늘 만약에 폭락했어도 저는 뭐 기쁜 마음으로 줍줍하려고 이미 환전까지 맞춰놨는데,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도 오르는 게 낫죠. 왜냐면 이미 들어가 있는 금액이 그렇게 무시할 만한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뭐 반등장이 나오는 게 저도 좋습니다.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느끼지만 역시 주가의 단기적인 예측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렇게까지 빨리 반등할 줄은 아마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. 대부분이. 뭐 어찌됐든 지금 분위기는 나쁘지 않고요. 뭐 이대로 좀 반등이 강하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짧게 마무리하겠고요. 이따 11시 반에 정규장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